<laughs> 자, 하나씩 보겠습니다. 어. 팔 높이 보냈는데 살짝 구부러져 있네요. 이 정도면 어깨 장력을 잘 이용한 상태에서 위치 에너지 높이 올려놓은 상태. 팔 무릎 아래쪽으로 깊게 보내면서 중심 이동되면서 이거 뭐야, 공중에 똥칩했습니다. 이 팔 방향 앞쪽으로 보내주세요. 앞쪽으로. 똥칩을 하고 나서 팔을 앞쪽으로 보내는 척을 하고 있는데 뻗어서 앞쪽으로 전달했으면 좀 더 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 좀 이득을 볼 텐데. 잠깐, 이 뭐야, 갑자기 차렷? 이 뭡니까 이거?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아니, 좀 화날려 그러네. 나는 이렇게 뛰어도 삼 미터 넘게 뛸 수 있다, 이렇게 지금 농락하는 겁니까? 손끝이 아래를 보고 있어요. 이거 어떻게, 어쨌든 팔이 <laughs> 오야, 이거 진짜 꼿꼿하게 밑으로 뻗어져 있네. 상체 유지하면서 무릎이 이미 수평 높이까지 올라와 있어요. 오, 오, 잘 <laughs> 뒤늦게 이렇게 팔 앞쪽으로 보내는 느낌 만들어봤자 이미 늦었죠. 자, 여기서 무릎 둔각 만들어서 뻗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태에서 아, 아쉽게 완전히 뻗진 못하고 착지하고 앞으로 살짝 쓰러지는 느낌. 아, 이 친구는 효율적으로 뛰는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순발력을 이용해서 삼 미터를 넘게 뛰는 느낌이라서 교정할 가치가 있네요. 아이고. <laughs> 항상 팔의 위치를 앞쪽으로 고정해 놓으세요. 삼 미터 넘는 친구들이 말이야, 건방지게 어, 피드백 받겠다고 지금 어? 더 간절한 친구들 많은데 말이야.